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예배를, 이 첫 시간에 삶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화면이 잘 안 나가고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계시면 화면이 나갈 겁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암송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우리 화면을 지금 바로 다시 좀 조정하고 계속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리 화면이 잘 안 나가는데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잘 보이시죠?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우리 함께 어, 오백삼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뿐일세. 악을 선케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곳곳마다 번민함은 사랑 없는 연고요 지근하게 손을 펴고 사랑받기 원하네. 어떤 이는 고통과 근심 걱정 많으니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어떤 사람 우상 앞에 복을 빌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먼저 믿는 사람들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 사랑 가지고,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기갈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을 때 가서 도와줍시다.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아멘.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십육 절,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듣기 전에 성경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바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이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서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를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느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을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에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초대교회, 우리 모두 다 초대교회를 본받고 싶어 합니다. 그 초대교회에 대하여 클라인만이라는 사람이 쓴 초대교회의 길을 묻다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보면 갈릴리라는 변방의 복음이 어떻게 세계를 정복했을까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특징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곧 여러분, 초대교회의 특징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초대교회는 그렇게 쉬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민족이 달랐습니다. 유대인들과 그리고 헬라인, 또 저 멀리 라틴 계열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민족들이 각각 모여있는 그곳. 신분이 달랐습니다. 일반적인 자유인들도 있었지만 종도 있었고 노예도 있었고 또 귀족도 있었고 부자도 있었습니다. 세대도 달랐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있었고 또 연로하여 경험이 많은 어르신들도 계셨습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된다라는 거 쉬운 것은 아니었지만 그들에게는 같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며 그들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던 빌레몬에게 보낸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말을 하며 살아온 세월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는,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그의 가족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혹시 여러분 아시는지요? 빌레몬은 터키의 서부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고요. 바울이 에베소 순교 때 복음을 듣고 바울의 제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 가르침을 통하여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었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도망간 종 오네시모의 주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의 철저한 제자로서 사도 바울의 말과 사도 바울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도망간 종 오네시모를 대하며 또 그의 주인 빌레몬을 대하며 조금 특별하게 행동을 합니다. 자기의 제자고 자기가 모든 것들을 가르쳤기에 조금 편하게 명령하고 조금 편하게 가르칠 수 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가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사도 바울은 권위에서 있어도 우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는 빌레몬보다 나이가 많은 연장자였고 신앙에도 선배였고 또 당시 초대교회를 지도하던 권위가 있었지만 그는 오네시모를 대하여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피하여 도망하여 로마에 오게 되었고 지금 로마에서 갇힌 바 된 가택 연금 상태에서 그 오네시모는 바울에게 복음을 들으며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고 있는 그 상황, 여러 가지로 빌레몬에게 내가 오네시모를 쓰겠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바울은 왜 그렇게 했을까요? 교회 안에서 평등한 것이 당연한 것이고 교회 안에서 연장자들과 지도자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 당연한 것인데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했을까? 그것은 사랑의 속성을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여러분, 사랑에 대하여 가장 잘 나온 성경이 어딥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 아닙니까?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여러분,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는 것. 그래서 충분히 명령하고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바울도 빌레몬에게 사랑으로서 간구, 요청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 빌레몬에게 이렇게 해줄 수 없냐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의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랑하면, 친하면 예의를 잊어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다 이해해 주겠지라고 자기 주관적으로 생각하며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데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든지 상대방이 내 말에 따라주겠지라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우리는 착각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사랑은 예의를 지키는 것, 그래서 그 예의의 핵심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람을 존중하고 그 사람을 세워가는 것. 친하기 때문에 막대하고, 친하기 때문에 내 뜻을 강요하고, 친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의와 존중을 가지고 그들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친한 사람들에 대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사실 조금 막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례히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례히 행치 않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주관적으로 내 생각을 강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으로서 그들을 존중하며 그들의 뜻을 들어주는 것. 비록 어린아이와 같이 약할지라도, 또 나보다 경험이 부족하고 모자란 자일지라도, 또 세상에서의 권위가 낮은 자랄지라도 진짜 사랑한다면 나를 이해해 주겠지가 아니라 내가 너를 이해하고 싶어, 내가 당신을 이해하고 싶습니다라는 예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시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돕는 오네시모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변호합니다. 그런데 그 변호는 바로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그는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네시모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도망간 종입니다. 그 주인을 버리고 도망간 종 오네시모. 그는 우연한 기회에 바울과 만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평가, 도망간 종, 무익한 종, 아무것도 아닌 걱정, 근심거리가 아니라 그는 이제 유익한 사람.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얼마나 그가 소중하든지 그는 내 심복이라. 이 심복이라는 것은 심장, 뭐 우리의 내장을 말하거든요. 얼마나 소중하기에 내게 없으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고 이야기하며 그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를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상관의 눈으로, 주인의 눈으로 오네시모를 이제는 바라보지 말고 사랑으로서, 사랑받은 형제로서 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사실 내 주관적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죄악으로 이 사랑을 완벽하게 실천할 수 없기에 사랑의 조건과 사랑의 이유, 사랑의 모든 것들을 다 내 중심으로 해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오네시모를 볼 때 어떠했습니까? 약하고 도망간 종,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보았을 때 그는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다라는 것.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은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내 눈에 합당하지 아니하는, 내 속에 불만이 있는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너무도 사랑하시고 창세전부터 지으셨다라는 것. 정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악하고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일지라도 또 내가 선대하고 내가 가장 좋은 것으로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
여러분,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셨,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이웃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볼 때 내 주관으로 내 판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이들에게 예의 없이 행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뜻을 존중하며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은 하나님의 눈으로 가장 사랑하는 이들을 보는 것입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나를 아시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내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눈으로 가장 사랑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더 사랑하게 하소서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레몬에게 보낸 바울의 편지처럼 오늘도 사랑으로서 내 이웃들을 섬기며 사랑으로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우리 속에 모든 것들을 버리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드리며 나아갑니다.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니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 때문에 실망하고 주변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를 낭망시킬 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라는 것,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예의 없이 행하지 아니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바라